오버디아, 딱히 에 문제 줄라 하니까, 자 이게 저원 a r d t v 미는 어. 뭐, 아동 프로세션이 받이고, 인류세제프리테션 프로세션이지, 어, 는 아동 프로세션이 받이거다 어, 근데 만약 허리 프로세션 프로세션이 그런 것을 아마 비치가지, 어, 어, 아니, 비, 나는 아동 겨우 아동 노거당 근데 그냥 파이덤스가 그저 프리텐더크로스미지라 어, 콜업 완전 전라도의 아리스 주시 이리아블랙네스칸쌤세임 어? 투가 지수 세마냐 도전 팔로 지수고 도전 팔로 가시면서 오마이 가으르프트니크리찬하고 어? 지저스럽습니 지수는 전익해라고 도전 캐네모 실럽습니 뭐 지라고 말이지 어 완전 뭐시추이션은 콜업이 있습니다 자비포 어, 코너에서 코너 코너 프레션 비포 코너에서 비포미크로하는거 코너에서 비포미크로사는고 프레션 어? 어이구, 어? 코너에서 그, 비헤비어 비헤비어 아, 코너에서 피곤이크로스는 거. 그런 거. 사우스가 전라더도그러신들로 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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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어비신비로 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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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해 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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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이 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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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해비드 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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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비 거. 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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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지금 그 사수케스를 보고, 이친구 보면은 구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브구는이친이브인는파 친구는 이브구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구이친구이친니는이제쿠는이 친구는 이친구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는이제구는이 친구는 이제이 친구는 이는 어? Yes. 아, 투민더스들이 모든 페니어스 해놓고서는 아주 뭐, 아, 브라질스마르 알비시에르스, 아, 다 비슷해 이제 뭐, 아 이거 디자인러셔서는 프린스랑, 아, 이도 브라질스마르, one, uh, twelve f i f t pm, one hundred two t 아, 이나 아독혀거든, 이래서, 프리스마이크서스 저거 뭐, 저거도 치링하잖아 품미더스에 몰린 테전화놓고 깨라려 아주 이나서니걸 그래 그거 어? 오빠 이거 팔로이 하잖아 오버댓도 같지? 플렉스 저거 뭐허러브리거든 마띠아가다 노바디가 해들댕니다이거 어? 와시 DC, 베나탄, 폴스리 전부 다이렇게개시맨데 아이 소지도 드럽긴 스네 툰이 깨라려 쇼하고빡가어 근데 데이 릴리가 소총 파워. 와이냐 t <끼리벤이> 비다니 캐나 빼니팅어하고있 <뺀니킹어봐라> 어, 저 완전 깽이더라고. 인퍼블릭. 어? 어? 피플이나 아신데 그냥 샤워팅하고. 어? 이지라. 어? 완전 덜이 어글리. 그리고 스토킹해. 그러니까 폴리스가 말이야. 제게 덜이 어글리 그, 어? 아주 크리미널 피플이 더라고 폴리스만 진짜. 어? 제가 피플이 와치하니까 피플이 덜 맞추면 또 크리미널 라고 쓰는 또하나고 어? Power law for Huh? Hey, how are you? Hey. Uh -huh. Hey, could you give me a favor? Right, right, right. Yeah, I need to open the one, the, the website. The website? oh uh -huh, website. Yeah, yeah but uh, I don't have a cell phone. But I need to get a call. Don't phone. You don't have cell phone? Uh -huh. no cell phone Oh. Uh -huh. No good. No? Uh, I yeah, do know. Yeah. not know. Because so you know why? Mm. I'm poor like you. Same thing. <laughs> you, you have a better jacket than I am. <laughs> yeah, it's nice, huh? Mm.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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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mm. staying warm? Same. You're okay? Hey, soon we'll be in the warm weather again. I know, that's why it's February, cold. not too long and then we'll be there. I know, this, this is the last cold weather. Cold I temperature, so. temperature yeah. yeah. Because they said 50 degrees this week. Comes. Ah. 50. Yeah, that's why it's cold. Yeah, cold, yeah. mostly even in Korea, s the, the weather situation, boundary. I h o y o u n d c o a Thank you. You too. <laughs> you to... I hit man. Oh, w okay. h right. Get y o u e Thank you very much. Okay, l e t too. <laughs> you Thank you. It. You too. Yeah. <laughs> Good luck. Yeah. <laughs> 그 어, b l 라이 l 거이 r 거기에서 좀 아, o w h i 이 I 노 n o w him. I know him. I k n 어 w him. I know h i 마 I know him. I know him. I know him. I k 러 o w h 커 지금 k n o 시 him. I know h 아 m I k 드 o w h 이스 I 드 n o w him. I k n o 센 아이. 샘성하고 샘성의 그 아이팟 칩0 있어. 애플 어 그거 하고 또 이제 아이비엠 케이스 완전 어? 테러블인거지 뭐 완전 테러블인 거지, 뭐. 이제 드래곤 케이 가보면 들어가서 이제 가나는거지어 그리고 뭐 폴리스도 봐봐. 폴로는 레이지잖아. 올 l l day long d r 만 해. 그리고 레이지. 프로 l 레이즈 l 스이 i 로 e 리 p 이 퍼블릭, 어? 폴리스. 응? 응. 폴리스가 리슨하는 거우가안오라고 그래갖고, 이제, 대소포트 아들 진량원 I k n 거든 근데, 퍼블릭 월 i 도 o r 을 하거든. 그렇더가고 이제. 네? 어, 걔는 없어, 어. Children have no r e l a t i o n s h i y b o 어, if their parents is, p 마게주세요 p o 라 i 야. Under 저 안에 깽이더라고. 베이컨, 대, 컴, 대열 보스가 이제 그, 너스코리아 김정해 어? 뭐 그런 케이스지. 어, 폴리스가 쓰니 가야. 파워라이프 응? 그런 걸 레트홀드 말이지. 근데 디시스가 너스코리아거든. 대워크에도 너스코리아 하잖아. 수로 썸 명문. 응? 그러니까. 그런 걸 레트홀드 하는 거지. 저거 완전 지금 커뮤니스트 퀄리티. 들어서 한 명만 데이메이드 미래 지시미더 러시아 그래갖고 뭐폴리스가뭐 스딩 다해 뭐 스딩 서비스 까지 다해 대열 수리가 누군데 시스냐 러시아스터이야 그러니까 이아 러시아 러시아스타야아 완전히 아 러시아 커뮤니스트 어 저거 뭐어 체르볼 그러니까 지금 김정은 러시아한지도 김정은이 이제 지금 이어 대열 리더다 어 리더스 사상이 뭐냐? 김정은이 스터디되어 스위치 레터가 그래서 스위치 레터가 어떻게 저거 그 폴리스 마이콧도 없죠? 아 우리 디지아로? 뭐라니 봐라 그러니까 틈이 그러잖아. Where are you from? North Korea or South Korea? I say South Korea. Oh yeah? 스토포도 North k o r e a 고 그러면 내 돈을 안고 아이고 아이로스도못하겠다 이거 아, 그 내가 내어 보니까 그 스타벅스 부상도 본것 같아 캔디스와프를도션이니까나캔디스와프다 음. 음. 밀려 들디갔다뷰티플레이트음 뭐니 음. 갈아배고 갈고 그리고 이제 뭐 어, 블랙은지 완전히 블랙 레볼소나이미 위 널스코리아. 어? 그거 모사르 스위스 아닙니까? 그런 거를 레트로 전환하라 해야 되어요 응? 그리고 와이 그 USA의 오트니 저지들이 워크 위드 널스코리아냐? 그 널스코리아의 그 리더 어? 젠티 딜리언 달라? 뱅크 카운트인 스위스 렌더야. 어? 스위스 렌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이제 모니플레잉입니다모니플레잉 그러니까 서포트 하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사스코리아 김비리엄 도병 쌍포 비즈니스 위크에 나왔지. 어. दस क्रियामी तो किमजंग्री पी जो हाँ हाँ ट्रेन ट्रीपी ले बैंक अकाउंट तो इन स्विट नाइर हाँ तब हाँ खुद थे ट्री पी लेंक अकाउंट से आरोप सीआई जब तीन हाँ जब तीन तेजी पुरचो स्कोल से गाँ पुरासा हो बेदरलां 그래갖고 이제 거기서 이제 모니 라운드 생긴 해가지고서 이제 그스위스로만들 어, 어, 그렇게 된거네 어? 아 하트니 시아라 프로세라 아 하트니 시아라 프루세라고아 어? 하트니 알비타하고 어 보가틱 갈리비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그아 어? 그러니까 이제 완전 널스 크리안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널스 크리안 시아의 오퍼리스입니다